안녕하세요. 아마추어 골퍼의 현실적인 골프클럽 사용기 대타TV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보시듯이 제가 웨지를 들고 있기도 하고 이 뒤편에 상당히 다양한 웨지들이 있는데요. 거의 1년 동안 다양한 PXG 클럽을 직구해 보면서 웬만한 웨지들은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 웨지 바운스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바운스별로 어떤 특징이 있고 비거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클럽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슈가대디2 웨지고요. 자, 이렇게 58도는 10바운스, 그러니까 C 그라인더라고 하고요. PXG에서는. 그 다음에 이 클럽이 지금 54도는 13바운스, PXG에서는 BP 그라인더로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슈가디디를 피칭 다음에 50, 54, 58 이렇게 세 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58도만 10바운스, 그러니까 C 그라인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인 디자인은 외관에서 가장 큰 차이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13바운스가 조금 더 일반 아이언의 모양이고요. 이렇게 58도의 이 10바운스가 조금 일반적인 아이언보다 좀 더 납작한 느낌이 있습니다. 외관은 지금 보여드린 대로 바운스 쪽에 디자인 차이가 있고요. 실제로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비거리나 이런 부분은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데요. 단지 이 웨지의 활용도에 따라 조금 선택하시는 부분을 달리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러면 일단 제가 일반적인 풀스윙으로 58도를 한번 시타를 해 보겠습니다. 제가 실제 필드에서 58도를 가지고 일반적으로는 80m에서 최대 85m 정도 보는데요. 바운스를 활용해서 이 클럽을 좀 더 수월하게 로프트를 눕혀서 풀스윙을 하게 되면 볼이 상당히 뜨면서 비거리가 짧아지는 샷을 구사하기 쉬워지는데요. 자, 띄워야 할 때 동일한 스윙으로 좀 더 바운스를 활용해서 한번 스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는데요. 일반적인 BP 그라인더죠. 13바운스의 그런 웨지보다는 이 10바운스 C 그라인더가 훨씬 이 클럽 로프트를 눕히는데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어드레스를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고요. 로프트를 좀 더 눕혀서 어드레스를 해서 스윙을 하게 되면 좀 더 공이 깊게 파고들어서 볼이 훨씬 더 높게 뜨는 볼을 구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바운스를 활용하면 볼을 훨씬 더 수월하게 띄울 수 있기 때문에 런거리를 최소화해서 핀을 공략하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대신 10바운스로 이제 바운스를 활용해서 이렇게 로프트를 죽여서 샷을 할 때 topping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다루기 훨씬 어려울 수 있고요. 이제 반대로 13바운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볼을 컨택 시키기가 훨씬 더 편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일반적인 어프로치나 좀 더 굴리는 어프로치를 구사할 때는 오히려 13바운스가 훨씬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PXG의 슈가대디2 그라인더 타입을 선택하실 때 대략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좀 더 무난한 웨지샷을 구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13바운스 BP 그라인더를 선택하시는 것이 조금 더 샷을 하는데 수월할 수 있고요. 이 웨지를 가지고 좀 더 볼을 띄우거나 조금 더 바운스를 잘 활용해서 다양한 샷을 구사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10바운스, 그러니까 C 그라인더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PXG 슈가대디2 웨지의 그라인더 타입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지금 웨지 선택에 있어서 고민하신 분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보다 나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